우승만 해도 욕을 바가지로 먹는 비보이 멘노. 이번 레드불 월드 파이널 우승으로 세계 최초로 레드불 챔피언 벨트를 네 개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대중분들이 브레이킹을 가장 좋아하는 몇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라보면 와 놀라게 된다는 거예요. 와, 저런 기술을 어떡하지? 바라보면서 놀라게 되고 놀라게 되니까 빠지게 되면서 빠지게 되니까 레드불 비씨 원 월드 파이널을 찾아내서 시청하게 되었습니다. 세계 최고들만 모인다는 레드불 월드 파이널을 시청하는데 어떤 비보이가 나타나더니 앞구르기, 옆구르기, 뒷구르기. 뭐야 이거 체육 시간이야? 어, 별 감흥 없는데 쟤는 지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어? 이겨버리네? 뭐야 내가 아는 비보이는 이게 아닌데 다음 판에 떨어지겠지? 라고 생각했는데 우승해버리는 겁니다. 아, 아 비보이 존나 재미없어. 이번 레드불을 본 뒤로 많은 브레이킹 팬분들이 뒤돌아섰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은 실제 브레이킹에 몸담는 비보이 분들의 반응은 어떠하냐면은 와, 야 질러 이번에 멘노 봤음? 뒤지던데? 진짜 잘하던데? 흐름이 안 끊겨 미쳤어. 멘노 리뷰 안함? 이런 반응입니다. 멘노의 실력을 보고 감탄을 잃지 못하고 그가 레드불 챔피언 네 개를 가져가는 게 맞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멘노의 춤을 이해할 수가 없는 시청자분들의 반응과 비보이분들의 반응이 달랐습니다. 심사위원분들과 댄서는 이해하는데 관객은 이해하지 못한다. 거리감이 있다는 거예요. 이 브레이킹이라는 장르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예술 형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 무조건 있어요. 근데 멘노의 춤은 호불호라기보다는 춤을 오랫동안 춰오고 아는 사람들이 보는 것과 일반 시청자분들이 봤을 때 반응이 완전 다르다는 거지. 그 점은 분석으로 해석으로 이해시킬 수가 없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어떻게 해서든 분석해도 멘노는 멘노의 춤이니까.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라면 당연히 멋진 동작이 눈에 들어오는 게 당연하지만 그 동작 안에도 깊이가 있습니다. 아, 겁나 어려워.
이 뭔 개!
진짜 어렵지 않아요? 깊이가 있대. 보이는 게 전부인데 보이는 거 안에도 깊이가 있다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야. 멘노, 넌 벨트를 거머쥐면서 악플을 <laughs> 떠안고 가라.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다섯 번 우승해. 여러분들은 멘노 나오면 그냥 안 보시면 그만입니다. 빨리빨리 그냥 채널 돌리세요.
제가 이제 홍태님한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멘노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메노는 진짜 호불호가 갈려요. 메노가 스스로도 얘기하는 게 자기가 우승한 비씨원 대회마다 싸움이 일어난다고 본인도 알아요, 그거를.
음.
근데 신경 안 써요. 걔는 그 본인의 이 색깔이 있어요. 근데 비씨원 때 보고 있을 때는 어, 진 거 같은데 어, 이겼네? 이런 경우가 있다는 것도 저도 알기는 알아요. 인지는 해요. 어쩔 수가 없어요. 브레이킹은 심사의 주관적인 입장, 아무리 시스템을 만들어도 심사의 주관적인 입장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